어쩌면 오늘 주제의 가장 메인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양극화와 통합에 대해 좀 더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예, 예.
먼저 어, 이 양극화를 부추기는 우리 시대의 어른들이 요즘 좀 다시 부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중에 이제 도올 김용옥 선생님, 어, 이 요즘 다시 그 최근에 그 김어준 방송에 나오셔서 한 말씀이 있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영상 짧은 거 두 개 보고 오시겠습니다.
예.
그 다스베이더의 누구지? 아, 김어준 총수 같은 사람, 음, 현명한 사람 아니야, 그 사람. 현자라고. 어? 그걸 숭상을 해야지. 아, 그걸 죽이려고 그랬다며. 어? 아니, 그 김어준 같은 사람이, 어, 이런, 자기가 정치를 하려면 그 김어준 같은 사람을 받들고 숭상을 해야지. 어? 아니, 김어준은 얼마나 착한 사람이고, 벌벌 떨었다는데. 어, 웃기는 거야, 하여튼. 어.
그럼 구체적으로 이재명 한 사람밖에 안 보인다 이런 비판하잖아요.
일극체제라든가 뭐 그런 걸 얘기하는 말이죠.
예.
근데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내가 그냥 객관적으로 쭉 그동안 활동하는 것을 보고 언행을 보면은 뭐 문제가 없잖아요. 그 사람은 뭔 문제가 있어. 그냥 에, 이 정적주의에서 끌려다니기만 했지, 이 사람이 하는 것들을 쭉 보면은 사람이 판단력이 있고 믿음이 가잖아요. 그리고 그런 사태가 딱 벌어질 적에도 모든 사람들에게 국회로 모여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놀라운 common sense잖아요. 그게 이 리더가 된다고 하는 거는 모든 사태에 대한 이, 이 훈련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그렇지 않으면은 나라가 망가지는 거예요. 그런 사태에 대해서 대처하는 걸 봐도 이 사람은 음, 사실 큰 하자가 없는데 일극체제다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이 말도 안 되는 게, 그 리더십이 훌륭한 면을 보이기 때문에 그 리더십의 가치가 드러나는 걸 가지고 그런 식으로 비판하는 거는 도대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어떻게 보셨나요?
아이고, 제가 저기 놀라운 거네요. 주역 강의를 하면서 아까 현자라고 얘기를 하고 또 김어준 방송에 출연해서 아, 리더십의 덕목을 얘기하는데, 아, 도올이 그 늘 그래왔어요. 안철수 나올 때는 안철수가 어, 우리 이 단군 이래 가장 훌륭한 지도자라고 그러고, 근데 어, 사실 이 도올 김용옥의 그 이 시각을 보면 저는 저기 대단히 권력적인 측면에서 그 이 옛날에 젊었을 때는 이제 독재 정권에 저항했던 철학자인데 지금 권력이 아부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특히 이제 제가 하나 얘기를 드리면 이제 주역도 똑같은 거예요. 주역도 어, 이를테면 이제 권력이 최극에 달하면 변하잖아요. 근데 이재명의 권력은 아마 이렇게 변화에 있다고 생각되는 게 도올 김용옥 씨 같은 분이 이렇게 숭배한 거 보면 어, 이 변화의 조짐이 있었, 있다. 안철수도 최고의 정점에서 이 도올이 야부를 했거든. 근데 이 소위 그 이재명도 최고의 정점에서 아부, 아부한 거 보니까 이제 기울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어, 저는 이 도올 김용옥뿐만 아니라 우리 시대에 어, 소위 그 뭔가 문제가 있는 그 역사적 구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도 보이지 않는 선이라고 할 수 있죠. 보이지 않는 손. 음, 예를 들면 영남 패권도 작동하고 있는 측면이 있는 거고, 또 사회 경제적 구조 속에서 기득권이 작동하는 측면도 있는 거고. 근데 이미 그 백낙청 씨나 함세웅 신부님이나 도올 김용옥 같은 경우는 우리 이 진보 지식계에서는 기득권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기득권에 주목하는 거 뭐냐면 진보 정권이 들어서야지 자기들이 이익이 있어요. 게다가 이제 예를 들면 이재명 같은 일극체제가 되면 이재명이야말로 어, 권력을 잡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잡고 나서 피해볼 건 없잖아요. 안 잡으면 손해볼 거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이 양반들은 이 우리 지식 기득권 측에서 보면 대단히 편한 사람들, 약간 유시민 작가도 비슷하다고 생각이 돼요. 이런 어, 이 소위 이재명이 권력을 잡으면 일 등 공신이 되지만 이재명이 권력을 잡지 않, 않으면 아무 손해도 없는 그런 위치에 있는 분들이 이재명이를 이렇게 너무 이렇게 요새 어, 그 지지하고 어, 그렇지 않은가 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아니, 오늘, 오늘, 어, 어제 또 그 이재명 대표가 시민사회 원로와 오찬을 가졌는데 여기에도 함세웅 신부님을 비롯해서 백낙청 교수님, 그리고 김상근 목사님, 이부영 자유언론실천재단 명예이사장님들을 또 만나셨어요.
예. 네. 네. 네.
그럼 이것도 결국 그거, 그, 그런 것들을 위한 자리였을까요?
저분들은 어제 이제 우리 후배가 그러더라고요. 내가 지식인들이 왜 저렇게 이재명을 모를까 했더니 일 차 사료가 없어서 그런다. 이재명에 대한 그 이 올바른 정보가 제공되는 루트가 다 차단됐기 때문에 어, 그 이재명의 좋은 점만 얘기하는 사람들만 있고 이재명이를 찬양하는 책들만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거 보면 이재명이 거짓말하는 내용도 다 사실처럼, 아니 좋은 것처럼 포장돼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만 중독된 사람들은 그건 그 점만 보는 거죠.
음.
근데 저는 그 이재명의 반대편에 서서 이제 조사를 한번 해봤잖아요. 그래서 이재명의 이 거짓말을 너무 적나라하게 잘 알아요. 그래서 내가 저런 어른들 말고 몇 분의 어른들한테는 내가 이재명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 이재명이란 사람이 이런 사람이다. 성남시장에 때는 이런 거짓말을 했고 이 거짓말을 증명할 수 있는 내용을 해주고, 또 대장동 같은 경우도 내가 얘기를 해주면 그분들은 현재 저 모임에 한 번도 안 나가세요. 그 원로 모임에. 근데 그런 일 차 사료가 잘못돼서 저는 해석을 하는 원로들을 있어서 저분들한테는 뭔 정보를 제공해 줘야 될까. 그래서 제가 어, 이재명은 안 된다, 책이라도 써야 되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네, 어, 이 말씀하셨지만 진짜 이 시대 어른이자 사회의 원로분들께서 분, 중심을 잡지 못하시고 오히려 분열하는 쪽으로 더 가시는 것 같은데, 그 마-, 방금 말씀하셨던 함세웅 신부님이 또 이낙연 총리님 관해서 하신 아, 말씀이 있는데 혹시 아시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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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또, 방울달님, 문이낙연.
네.
그, 그, 제가 그때 한번 함세웅 신부한테 전화해서 세게 한번 이렇게 제가 이렇게, 그, 좀 내 개인적으로는, 어, 함세웅 신부한테 아주 비판적인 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 그, 저, 그걸 제가 예상 못 했는데, 음, 함세웅 신부님이 그 추미애 장관 출판 기념회에서 이제 저런 얘기 했거든요. 어, 그 방울 달린 문 이- 이낙연 성적인 표현도 이상하지만, 어, 추미애보다 못한다는 이런 얘기를 해서 내가 그건 좀 딱 이런 거예요.
발언을.
예를 들면 그 내용은 뭐냐면 그 이, 이재명을 당선시키는 도움을 안 줬다 이런 얘기고, 문재인 이낙연 때문에 마치 이재명이 떨어졌다 이런 것처럼 들리는 그런 뉘앙스였어요. 그래서 제가 전화드려서 그랬죠. 도대체 신부님 그 이재명에 대해서 잘 아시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신부님 잘 모른다 그러시더라고. 그럼 뭐, 왜 모르면 그렇게 얘기를 하시냐. 도대체 알아야 얘기를 하는 거지. 내가 막 하도 이제 뭐라 그러니까, 어, 그 다음 나중에 얘기하자고 끊으셨는데, 저는 그런 거예요. 이 지식인들의 말이란 게 정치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 그러면 알고 얘기해야 되고, 상반된 얘기를 해야 되고, 저는 저 가끔 우리 지식인 중에서 존경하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만 명이 한 사람을 놓고 비난하더라도 그 비난의 근거가 있는가를 찾아보는 게 지식인이고, 만 명이 칭찬하더라도 그 칭찬이 정말 정당한가를 따져보는 게 지식인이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런 역할을 해주셔야 될 분이 백낙청, 도올, 뭐 함세웅, 뭐 할 것 없이 모두 다 그걸 따져보지 않고 알지 못하고 저렇게 이재명을 찬양하니 이 진보가 이 오, 도대체 진보 역할을 하겠습니까? 아까 우리 햇님이 해바라기님이 도올이 도올이 했다 그러는데, 지식인이 지식인 역할을 못 해버리니까 이렇게 이 사이비 정치인이 우리나라에 등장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봅니다, 저는.
네.